네, 안녕하세요. 복둥이아버지입니다. 신광교 클라우드 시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오늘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그래요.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아, 그쵸.
일단 지금 대선 기간이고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 정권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해요.
네. 네.
그래서 주택이야. 집이니까 사람이 살아야 돼.
음.
근데 사무실 같은 경우는 경기랑 굉장히 많은 다운이 있는데 이게 될까요?
네. 아, 자, 이제 말씀하신 거를 두 가지로 얘기하면은 첫 번째가 정권 얘기하셨고, 두 번째로 투자 가치를 말씀하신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해도 될까요, 제가?
아, 그럼요.
네. 여러분, 정권이 어, 어디가 가냐에 따라서 이제 부동산 이제 시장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보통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 카더라라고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보수에 사서 진보에 팔아라. 진보 때 여태껏 보면은 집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상승을 했어요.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민주정권이 지금까지 집권했을 때 집값이 올랐어요. 왜 그랬을까? 저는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가격이 오른다고 구역을 압박해가지고 다른 지역과 좀 괴리감이 생기더라도 서로 비싸게 사고 팔겠다는 걸 굳이 압박해가지고 힘들여 낮출 필요 있습니까?
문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 부동산 정책을 뭐 몇 번을 바꿨네, 뭐 어쩌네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때 진짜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갔었죠. 근데 보수가 딱 집권을 하면은 보통 부동산 가격이 빠져요. 이상하게. 뭐 정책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지만 그런 것보다 뭐 이건 시장 논리이기 때문에 뭐, 뭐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지금까지 예전에 있었던 것들을 보면은 어? 보수에 사서 진보에 팔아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뜻은 진보 때 가격이 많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예를 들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하반기까지 해서 괜찮았어요. 막 피디님도 대충 아시겠지만 막 그 당시에 막 지식산업센터 뭐 피 받아서 팔고 막 분위기가 와 막 이랬잖아요. 근데 지금 이때 분양 받으신 분들이 어떻게 됐죠? 막 피 보고 있잖아요. 막 아, 죽겠다, 이거 어떡하냐, 처리 좀 해달라, 이거 계약 파기 안 되냐부터 해서 뭐 마피부터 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건 지식산업센터뿐만 아니라 모든 부동산에서.
네, 모든 부동산이. 근데 이게 즉 뭐냐, 제가 보면은 금리예요. 금리. 결국엔 내가 대출을 받아서 금리가 어, 월세랑 상쇄가 되면은 버티는데, 금리가 너무 높아버리면은 이 월세를 받아도 감당이 안 되니까는 많은 분들이 이게 가치가 없다, 내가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되게 많이들 이제 힘들어 하세요. 저같이 분양을 상담해주는 분들이 이번에 타시면은 뭐 수익률이 어떻게 되고 어쩌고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다 그게 어, 이 금리와 되게 영향이 있는 거라고 좀 봐요.
이번 대선 때 누가 될까를 했을 때 지금 유력하게 이제 좀 약간 지금 좀 파란 쪽으로 지금 많이 가고 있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셔야 보수에서 진보에 팔아라 라는 그런 게 좀 실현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참고로 대선 후보들 공약을 보면은 그 왼쪽과 오른쪽 둘 다 아이티, 반도체, 뭐 에이아이, 뭐 이런 어, 사 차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겠다. 그럼 또 이재명 지금 후보 같은 경우는 뭐 기업인들 만나가지고 제일 먼저 만나러 간 데가 에스케이 갔잖아요. 또 반도체나 이런, 이런 것 때문에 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결국에는 이러한 사 차 산업을 할 수 있고 그런 데가 있는 그런 곳으로 가셔야 된다. 그래서 정권을 생각했을 때에는 지금 투자하면 좋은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투자 가치로 보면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지금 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도 에스케이 갔다 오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앞으로 반도체라는 우리 경제에 뗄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반도체 회사가 지금 들어가는 데가 어디예요? 에스케이하고 삼성, 용인, 남사하고 원삼면 이런데 지금 뭐 두 개 합쳐서 뭐 육백오십 조가 투자가 되네, 뭐가 되네, 뭐 근데 다 합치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공장에 들어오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그런 미래 가치를 생각했을 때 여기에 연계되어 있는 어딘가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즉 삼성이 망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네.
그러면 우리나라도 망, 망하는 거지.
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망할 수 있죠.
요즘에 보면.
근데 삼성이 망하면 우리나라 망하는 거야, 그냥.
삼성도 이제 아, 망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 이 들어요.
아, 이거 뭐 불안불안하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지금 용인이나 이런 데 이렇게 대규모로 투자를 하는 거고, 이게 미래의 먹거리라고, 우리 경제 먹거리라고 지금 보니까 이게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삼성 망할 것 같아. 그러면은 투자를 하면 안 돼요. 투자라는 개념 자체를 가져가면 안 돼요. 그냥 지금 여러분들이 뭐 현금이든 그 자산을 그냥 모아놔야 돼. 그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금리가 올라갈지도 몰랐고, 맞죠?
음, 다시 떨어지고 있잖아.
잘 봐요.
응?
불장일 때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분양을 받았고, 그러다가 갑자기 금리가 올라 버렸어요.
응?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어, 죽을 것 같다, 죽을 것 같다 그러면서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피로 던지고 아예 계약금 포기하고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는 얘기인 거예요.
응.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뭐 지금 피디님의 논리로 따지면은 투자라는 걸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부동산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전자산이라고 얘기하잖아. 안전자산. 왜 안전자산이라고 얘기합니까? 없어지진 않으니까. 주식이나 이런 것들은 회사가 망하거나 이러면은 없어지잖아. 근데 이런 부동산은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거는 어쨌든 이게 없어지지 않고 뭐 가치가 떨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안전자산이라고 부르는 거고, 지금 반대로 다시 좋아지고 있잖아요. 부동산 분위기가 다시.
뭐 예를 들면은 뭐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분양받으신 분들 지금 뭐 지산이나 이런데 다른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다 죽을라 그래요. 근데 어쨌든 결국에는 거기 공실이 조금씩 메꿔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적자를 지금 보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가 떨어지고 공실이 맞춰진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 다시 수익이야.
장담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 경제를 내가, 내가 어떻게 다 장담을 해. 그거를 장담할 수는 없지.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건 뭘 알 수가 없어. 내가 알았으면은 내가 지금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 어? 내가 왜 이러고 있어? 내가 워렌 버핏이지. 버핏 형처럼 내가 어? 요번에 버핏 형 뭐 은퇴하네 마네 뭐 이런 얘기 나오더만. 어? 내가 영상 이렇게 찍어가지고 사람들이 야, 저 듣보잡 뭔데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이런 얘기 하, 하겠지? 어? 이제 우리가 희망을 갖고 어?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투자라는 거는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고, 그래서 이곳이 투자 가치가 있냐 없냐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고, 지금 얘기가 좀 쭉 이상하게 돌아왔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삼성이라는 우리나라 가장 큰 대기업이 망하냐? 절대 망할 수가 없다. 그러면은 이 삼성과 함께하는 협력업체들이 있을 거고, 그로 인해서 나오는 낙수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곳, 돈이 모이는 곳, 그런 데에다가 투자를 해야 내가 어, 손해보지 않고, 손해를 보더라도 좀 덜 손해보더라도 보고, 이득을 볼 때 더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야 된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곳이 저는 신광교 클라우드 시티도 거기에 포함되는 물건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다 이거죠. 어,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가 사 차 산업인데, 이 사 차 산업을 하려면 사무실이라는 게 필요해요. 근데 사무실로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총 세, 세 군데가 있죠. 그냥 업무시설, 그리고 오피스텔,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이 세 군데를 비교를 했을 때 과연 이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이득이 되는 데가 어디일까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각자 장점을 얘기하면은 업무시설 오피스 같은 경우는 업종 제한이 없다라는 거죠. 네, 업종 제한 없이 어디 뭐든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데, 지산 같은 경우는 업종 제한이 조금 있어요. 하지만 이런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런 업무시설과 오피스텔에 비해서 뭐 관리비라든가 그리고 대출이라든가 세제 혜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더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만약에 내가 사무실을 얻는다고 하면은 이게 지산인지 업무시설인지 이게 오피스텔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다 잘 되어 있다. 그렇다고 하면은 나한테 조금 더 유리한 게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했을 때, 지산 같은 경우가 방금 말씀드린 세제 혜택, 뭐 상업용 전기, 관리비 이런 것들에 있어서 되게 더 유리한 면이 있다. 왜 이제 신광교 클라우드 시티냐라고 여쭤보시면, 저는 여기에는 인프라가 다 완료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삼성하고 배후수요도 이렇게 가까이 있고 직주 근접도 되고, 그리고 수원의 이런 인프라를 다 느끼고 수원의 그런 것들을 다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곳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광교클라우드시티 같은 경우에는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거는 정말 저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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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주관적인 생각인데, 저는 여기 이 신광교 클라우드 시티가 나중에 그 호실도 많고 막 이러니까 이거 임차 맞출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저는 임차 걱정 안 합니다. 여기는 임차는 걱정 안 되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문제는 수익률이, 수익률이 얼마큼 나냐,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홍보관에 오시면은 제가 이런 수익률에 관련돼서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한번 저랑 상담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현장에 대한 프로모션이라든지 막 이런 부분들 있나요?
음, 있죠? 네, 있죠.
말씀하실 수 있나요?
못해요.
아, 예.
네, 오시면은 제가 어떠한 프로모션이 있고 어떠한 뭐 이렇게 혜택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강남 모델하우스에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한번 얘기 나눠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얘기하면은 신광교클라우드시티 같은 경우는 저는 투자자보다 실입주자분들이 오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은 해요. 지산이라는 자체가 이런 실입자, 실입주자를 위주로 원래 만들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실입주자분들이 계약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어, 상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률이라는 부분이 꼭 걸려요. 이 수익률 같은 경우는 내가 대출을 얼만큼 받았냐, 금리가 얼마냐, 이런 외부적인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이 나요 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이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옵니다 라고 이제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네, 오셔가지고 저하고 재밌게 한번 얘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그냥 편하게 오셔가지고 저 친구랑 한번 얘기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신광교 클라우드 시티에 대해 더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복둥이 아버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신광교 클라우드 시티만 얘기할 거야? 에 대해서만 궁금하신 게 있으면 너한테 연락을 하라 그럴 거야?
형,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은 그 외적으로도 내가 뭐 연락이 많이 와.
굉장히 많이 연락이 올 그러니까.
힘들어. 다 상담해드리고 얘기해드리면 힘들어 너무.